저출산위 부위원장직 자진 사퇴로 나경원 전 의원의 당권 도전이 임박했다는 분석이 힘을 얻고 있습니다. 정무직을 맡으면서 당대표에 출마하는 건 부적절하다는 지적이 꾸준히 있었던 만큼 일단 걸림돌 하나는 사라진 셈입니다.
당직의 뜻을 두면 정부직을 진작에 정리하는 것이 맞다는 그런 입장을 취했는데 두 가지 일을 하는 것이 부적절하면 한쪽을 선택하는 것이 저는 맞다고 봅니다.
다만 나 전 의원이 곧바로 행동에 나서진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나 전 의원과 가까운 여권 관계자는 대통령실과 관계를 고려해 당장 출마 선언을 할 것 같진 않다며 고민을 이어갈 거라고 설명했습니다. 사퇴 과정에서도 잡음이 나온 만큼 대통령실과 맞부딪히는 모양새를 피하면서 적절한 시기를 저울질할 거라는 겁니다. 하지만 국민의힘 지지층을 상대로 한 각종 여론조사에서 선두를 달려온 나 전 의원이 링 위에 오르면 판세는 바뀔 수밖에 없습니다. 경쟁자들도 나 전 의원 출마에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는데 이른바 친윤 후보 표 분산으로 인한 유불리에 따른 미묘한 온도 차이도 읽힙니다.
김기현의 라이벌은 김기현 본인이고요. 내가 어떻게 우리 당원들과 국민들께 잘 다가서고 그 민심을 얻어내느냐 하는 것에 달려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을 의식하고 선거운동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아마 사정이 있으신 걸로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만 어쨌든 안타깝습니다. 그렇지만 당에서 정말로 중요한 것은 이번에 수도권에서 이기는 겁니다.
한편 이번 전당대회 또 다른 변수인 비윤계 주자 유승민 전 의원은 대구를 찾아 어떤 메시지를 낼지도 관심이 쏠립니다.